윤관장군묘. 윤관장군 출생일은 미상이며 1111년 예종 6년 5월에 사망했다. 윤관장군의 본관은 파평, 자는 동현시호는 문숙으로 고려 전기 동지충일원사, 지충일원사 한림학사 등지 등을 역임한 문신이자 무관이다. 별무반을 창설하여 여진족을 북방으로 몰아내고 동북 구성을 공략하였으며 북방을 방비하는 데 큰 공을 세웠다. 윤관장군묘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광탄면 분수리에 위치하고 공식 명칭은 파주윤관장군묘이다. 1988년 2월 27일 사적 제323호로 지정되었다. 윤관장군 묘역은 조선시대부터 400여 년 동안 산송으로도 유명하다. 1614년 영의정을 지낸 심지원이 윤관장군 묘를 파헤치고 부친 등 일가의 묘를 잇따라 조성하자 이에 반발한 파평윤씨가 1763년에 심지원의 묘 일부를 파헤치고 청송심씨에 대한 처벌을 요구하였다. 다툼이 발생한 고향 지역의 군수는 명문가의 다툼에 개입하기를 꺼려 이 문제를 조정에 넘겼다. 당시 임금이었던 영조는 윤관의 묘와 심지원의 묘를 그대로 두고 양가문이 합의하도록 종용하였으나 파평윤씨와 청송심씨가 조선시대의 왕비를 각각 4명 3명씩 배출한 외척 가문이었기 때문에 영조도 섣불리 한쪽에 손을 들어주기 어려워했다. 그러나 파평 윤씨 가문에서 이에 불복하여 심지원의 묘를 이장해야 한다고 주장하다가 오히려 곤장을 맞고 귀양가다 병사하는 등 두 가문의 불화는 더욱 깊어졌다. 오늘날에 이르러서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노력이 있어왔으나 번번이 실패했다. 2006년 음력 4월 10일 파평윤씨 대종회와 청송심씨 대종회는 파평윤씨 측이 이장에 필요한 부지를 제공하고 청송심씨 측이 윤관장군 묘역에 조성된 청송심씨 조상묘 19기를 이장하기로 합의하면서 조선시대부터 392년 동안 이어진 묘지 다툼을 끝내기로 하였다. 묘역에는 묘, 명당, 교자총, 신도비, 제실 등이 있다. 묘는 원형 봉분이며 묘비상돌, 문인석, 무인석, 돌말, 도로랑이, 장명등이 갖춰져 있다. 묘비문은 고려 수태모문 하시중 영평백문숙 윤공위지묘라고 기록되어 있다. 1980년 묘역 정비사업을 하여 영당 신도비 및 제실을 개축하였으며 명당은 여충사라 하고 그 안에 윤관의 영정을 모셨다.